아, 시그널.
아트시그널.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예술대학교 무용전공 황세영이라고 합니다. 와.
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laughs> 네, 저는 오늘 일일 선생님으로 이 강재 이 몸뚱아리를 <laughs> 고쳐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테스트예요?
테스트요?
네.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 둘 사이 호칭을 좀 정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한번 정해보는 걸로 좀.
네.
댄서 name으로 세라쌤이라고 해주세요.
세라쌤.
네, 세라쌤.
세라쌤. 오케이, 세라쌤.
세라쌤으로 해주세요. 네. 어떻게 오늘 혹시 준비하신...
제일 자신 있는 거 추면 돼요?
네, 그럼요.
그러면 저는 요즘 그 틱톡에서 유행하는 꿈피 파티시에, 예, 요즘 유행하는 꿈피 파티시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꿈피 파티시에요? <laughs> 프랑스에서 오셨나봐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기대해도 되는...
아, 당연하죠.
아, 오케이.
어디부터지?
이제!
아, 한 번만 다시 할게요.
아. 오, 강렬한 춤사위 되게 오랜만에 본 것 같아.
되게 몸놀림이 가볍지 않나요?
네, 되게 생각보다 엄청 가벼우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일단 오늘 진행을 해볼 건데, 오늘 혹시 DunDun Dance라고 아세요?
네. 네. DunDun Dance 오마이걸.
네, 오마이걸의 DunDun Dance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걸그룹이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강재 학생한테 DunDun Dance 해서 저희가 귀엽고 깜찍하게.
네. DunDun Dance. 그거 자신 있죠?
그럼요. 아까 하실게요. 표정 따라 다시 한번 이빨 없는 <laughs> 미소.
네.
그렇게. <laughs> 네, 맞아요. 그렇게 깜찍하게. <laughs> 네, 깜찍하게 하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마이걸. Oh my god.
네. 이제 저희가 후렴부터 알려드릴게요.
네.
이게 왼손, 짝짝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점프를 같이 하면 돼요. 점프, 점프.
점프, 점프.
그렇지. 근데 손을 그때 같이 뻗어야 돼.
네. 크로스로.
네.
네.
그래서 왼손, 오른손. 맞아요.
야, 야.
맞아요.
네.
그래서 와이야 착착 뛰어야 돼.
다시 한 번만요.
이게 왼쪽에서 가슴 쪽을 넘겨서 오른쪽으로 넘어가요.
왼쪽에서 점프로.
하나 착 이렇게. 그렇지. <laughs> 그래서 연결을 해보면 야이야 쿵 짝짝. 그렇지. 그 다음에 손이 어떻게 되냐면 하나 둘, 셋.
둘.
아, 발 하지 마세요.
아, 네. 아, 안 할게요.
네. 손만 할게요.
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맞아요.
쉽네요.
그럼요. 오른, 왼, 오른. 이게 찾아야 돼.
<laughs> 잠깐만요.
자, 발만 해볼까요?
자,
자, 오른, 왼. 이거 뛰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뛰어야 돼.
오.
<laughs> 이거는 약간 그 강아지들 그런 거고. 이렇게 우리가 보통은 막, oh, yeah, yeah, shit, hey, hey, what's up, man 이러잖아요.
Yo, yo, man.
근데 이걸 반대로 하는 거예요. 다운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이렇게 들어봐, 왼발을. 그렇지. <laughs> 잠시만요. 왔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 뭐지? 롤링! 알죠? 그렇지! 그거예요. 그 손이에요. 발이 뒤꿈치는 고정하고 앞발만 이렇게 오픈을 하면 돼요.
개다리처럼요.
개다리 춤처럼. 그렇지. 근데 기울기가 하나, 둘, 셋, 넷. 셋, 넷. 그렇지. 그래서 여기에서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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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laughs>
오, 왼, 오. 그렇죠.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오, 왼, 오, 오.
왼, 오, 오 한 다음에 손이 함께 춤을 마카레나 하는 것처럼 오, 왼.
네. 아,
그렇지, 그렇지. 오, 왼, 왼, 왼.
오, 오.
왼, 왼, 오 이렇게. 함께 춤을 춰 이러면 돼. 귀염 척. 아니면 막 이래도 돼요.
이거 할래요.
이거는 약간 자유롭게. 자, 함께 춤을 춰.
네.
5, 6, 7, 8. 함께 춤을 춰. <laughs> 너무 좋아요. 노래 한번 틀어볼까요?
노래 맞춰서 하나요?
네, 해볼까요?
저 들어가는 부분 알려주셔야 돼요.
5, 6, 5, 6, 7, 8.
아,
5, 왼, 5, 왼. 함께 춤을 춰.
아, 추가.
한 번만 다시 해볼까요?
한 번 더, 한 번 다시.
열심히 안 해도 돼요.
네. 아, 네.
마인드, 리마인드가 중요해. 오케이? 자, 처음부터 해볼게요. 5, 6, 7, 8. 야이야 쿵짝짝. 오, 왼, 오, 왼. 벌려. 왼, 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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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오, 오.
아, 오, 오, 오.
함께 춤을 춰. 하이야 쿵짝짝. 하나, 둘, 하이. 근데 지금 알고 있어. 이거 하고 쉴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몸이 목소리로 반응을 하게 해드릴게요.
이야, 이야.
하이, 이렇게.
하이!
하이, 전방에 소리 발사!
하이! 하이!
<laughs>
아, 미쳐가는 것 같은데요. 아, 힘드네요.
5, 6, 5, 6, 7, 8. 5, 왼, 오, 왼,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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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찬! 찬! 쿵짝짝! 왼, 오, 왼! 나르다! 테니스, 테니스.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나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짝!
진짜
강재 좀 쉬게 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저희가 DunDun Dance를 배워보셨는데요.
예.
어땠어요?
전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그럼요. 그럼요.
네.
자, 오늘 DunDun Dance를 배운 거를 이용해서 릴스를 찍어볼 건데 어떻게 나올지 한번, 그쵸?
네. 전 자신 있어요. 네.
기대해 주세요.
주세요.
아트시그널!
아트시그널. Let's go. DunDun Dance.